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캐나다 캠브리지 베이의 한가운데서 한 무리의 과학자들이 자연의 가혹한 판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북극에 사라져가는 얼음을 되돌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계획은 대담하고 대담한 계획입니다. 해수를 얼음 표면으로 펌핑하여 북극의 보호막을 두껍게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천재일까요? 아니면 광기일까요? 얼음이 녹으면서 지구는 따뜻해집니다. 북극의 하얀 얼음은 태양 광선을 반사하는 지구의 거울 역할을 합니다. 얼음이 사라지면 우리는 지구 온난화와의 싸움에서 패배합니다. 하지만 이 지구공학의 경이로움에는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비평가들은 예측할 수 없는 결과를 경고하며 탄소 배출량 감축이라는 진짜 싸움에서 초점을 돌릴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문제는 남아있습니다. 지구를 구하기 위해 지구의 섬세한 균형을 감히 손댈 수 있을까요? 아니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위험을 감수하면서 미지의 영역에 발을 들여놓을 것인가? 환경운동가이자 이 지구의 시민으로서 우리는 참여하고 질문하고 행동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북극 실험은 단순히 얼음을 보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한 전 세계적인 대화를 촉발하는 것입니다. 이 미션이 마음에 와 닿는다면, 북극의 운명이 걱정된다면 구독하세요. 우리의 세계를 형성하는 이야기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세요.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